이보세요. 조영욱 씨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숨었네.
내가 숨긴 뭘 숨어? 그리고 여긴 왜 왔어? 우리 얼굴 봐서 반가운 사이도 아니잖아.
하하하. 그렇게 어물쩍 넘어가면 내가 용서해줄 줄 알고?
너 혹시 그 일 가지고 아직도 그러는 거니? 이미 끝난 일 아니야?
끝나긴 뭐가 끝나. 난 이제 시작인데.
아, 자꾸 왜 이러니? 구질구질하게 이럴래?
그래 오빠, 다시 한번 물을게. 나랑 사귈 생각 진짜 없는 거지?
몇 번을 물어. 차라리 돼지랑 사귀면 사귀었지. 죽어도 너랑은 안 사귄다니까.
왜 돼지는 되고 나는 안 돼? 마지막까지 기회를 줬는데 이젠 도저히 안 되겠네.
나 지금 새 여자친구도 사귀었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. 제발 좀 나 그만 괴롭혀.
나는 지옥 속에 있는데 여자친구까지? 알았어. 이제 말로 하는 거 끝났고 서류로 이야기하자.
갑자기 무슨 소리요? 서류에 너랑 사귈 생각 없다고 각서라도 써줘?
아니 그게 아니라 나 오늘 경찰서에 오빠 고소하고 오는 길이니까 알아서 하라고. 좀 있으면 출석 명령서 날라갈 거야.
뭐 고소? 네가 뭘로 날 고소하는데? 요즘은 사귀는 거 거절하면 고소도 하는 세상이냐?
그걸 몰라서 그래? 오빠 그날 나 막 강제로 그거 했잖아.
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 혹시 삼 개월 전 그 일 말하는 거니?
오빠도 그날 일 기억하고 있구나. 역시 찔리는 게 있으니까.
찔려서 기억하는 게 아니라 정말 어이없는 경험이라서 기억하는 거다. 와, 나 그때만 생각하면 자다가도 벌떡벌떡 깨.
그러시겠지. 맞은 사람은 다리 뻗고 자도 때린 사람은 다리 못 뻗고 자는 법이니까.
그건 내가 해야 할 말 아닐까?
이 사람 좀 봐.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. 당신은 남자고 나는 여잔데 어디서 피해자 행세야.
그래, 누가 잘못한 건지 따져보자. 삼 개월 전 그날 우리 둘이 술 먹다 내가 취한 것까진 기억나. 그런데 그 후로는 아무 기억이 없다고.
기억 안 난다고 우기면 다야? 그날 오빠가 강제로 나 모텔로 끌고 가서 나쁜 짓 했잖아.
내가 설마 그랬겠냐? 사람이 아무리 굶었다고 똥을 먹진 않지.
그럼 그 다음날 아침 모텔에 있었던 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?
그래, 그게 나도 너무 황당해서 너 보내고 나서 모텔 씨씨티비 찾아봤거든? 그러니까 네가 나 어깨에 들쳐매고 모텔 들어가는 거 찍혔더라.
뭐야? 모텔 씨씨티비를 봤다고? 오빠가 그러고도 사람이야? 반성할 생각은 안 하고 어떻게 빠져나갈 궁리만 하고 있어?
그때 네가 술에 뭘 탔는지 몰라도 이젠 네 맘대로는 안 될 거다.
오빠 보기보다 미식가인가 보네. 조금밖에 안 탔는데 그걸 어떻게 눈치를 챘지?
너 진짜 그날 술에 뭐 탄 거야? 어쩐지 몇 잔 안 먹었는데 졸음이 쏟아지더라니.
그런 약 아니니까 오버 좀 하지 마.
네가 네 입으로 술에 뭐 탔다며.
오빠가 기억이 안 나나 본데 오빠 화장실 간 사이에 내가 먹으려고 내 술잔에다 탄 건데 오빠가 취해서 내 잔에 있는 술 먹은 거잖아.
그때 취한 거 아니었고 식탁에 약봉지 같은 거 있길래 수상해서 술잔 바꾼 거지. 따지고 보니 이중 페이크에 걸린 거네.
아니야, 진짜 내가 먹을 약이었다고?
네가 먹을 거였으면 왜 술잔에 몰래 타놓은 건데? 아니 됐고, 그거 무슨 약이야?
그런 게 있어.
뭐냐니깐? 빨리 말 안 할래? 너 이거 범죄야.
음, 그게 돼지 발정제.
그날 왠지 오빠랑 뜨거운 밤을 보낼 것 같다는 예감이 들어서 준비한 거야.
뭐라고? 네가 왜 그런 걸 먹어?
요즘 살이 쪄서 그런지 몸이 예전 같지 않더라고. 그래서 기분 좀 up 돼볼까 해서 되게 어렵게 구한 거란 말이야.
아, 할 말이 없네. 너도 참 대단하다.
다 오빠를 위해서 그런 건데 왜 그래? 오빠도 나랑 단둘이 술 먹은 건 나한테 마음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?
너 생각 안 나니? 네가 마지막으로 술 한 잔만 같이 먹어주면 다시는 귀찮게 안 한다고 그래서 술자리 한 거잖아.
그건 핑계고 오빠의 마음을 애써 속이려고 하지 말아줘.
장난 그만하고 너 진짜 나 고소한 거 맞아?
그럼 정말이지? 내 눈을 봐. 내가 거짓말 하는 걸로 보여?
너 아까 내가 모텔 씨씨티비 봤다고 했지? 증거 있으니까 좋은 말로 할 때 고소 취하해라. 아니면 무고죄로 역고소 할 테니까.
오빠 혹시 씨씨티비 사본이라도 있는 거야?
그건 아니지만 모텔 가면 있어.
그럼 그때 모텔 씨씨티비 볼 때 거기 주인 아저씨도 같이 있었어?
씨씨티비가 몇 시간인데 사장님이 그걸 다 보고 있냐? 나만 봤지.
아, 다행이다. 오빠는 이제 빠져나갈 구멍이 없겠다.
내가 몇 번을 말하니 확실한 증거가 있어서 고소 그거 안 된다니까?
오빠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게 있네? 내가 왜 삼 개월이나 지나서 고소를 했을까?
그걸 난들 아니?
내가 다 조사해봤는데 그 모텔 씨씨티비 삼 개월 지나면 덮어쓰기 돼서 이제 그날 영상은 이 세상에 없어.
뭐라고? 너 그럼 계획적이라는 거니?
당연하지. 이미 모텔 가서 확인까지 다 해보고 고소한 거니까 빠져나갈 생각 하지마.
도라이, 너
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무서운 사람이다.
어차피 내가 일관된 진술만 하면 오빠 깜빡 넣는 건 일도 아닌데 만약을 위해서 그런 거니까 날 원망하지 말아줘.
일관된 진술이 아니라 네 거짓말이겠지.
그래도 한국에선 잘만 통하니까 조심하는 게 좋을걸?
아, 미치겠네.
오빠가 아직 한국을 모르는구나. 한국에선 남자들이 잠재적 범죄자니까 유죄 추정 원칙이 적용된다고.
너 끝까지 이렇게 나올 거야? 너 이럼 나도 진짜 무고죄로 고소한다고 했다.
오빠가 무슨 용 뺏는 재주라도 있어? 하고 싶으면 한번 해보시던지. 아니, 씨씨티비 지워지길 기다리던 삼 개월 동안 내가 놀고만 있었는 줄 아는가 보네.
또 무슨 꿍꿍이라도 꾸몄니?
행여 요행이라도 기대하는 모양인데 지난 삼 개월간 내가 오빠 못 빠져나오도록 대본 짜서 그거 암기했다고. 이제 누가 툭 찌르기만 하면 바로 거짓말이 잘잘잘 나온다니까.
정말 어이가 없네.
이제 마지막으로 물을게. 나랑 사귈래? 아님 깜빵 갈래? 나랑 사귄다고 하면 내가 고소 취하해줄 용의는 있으니까 잘 생각하고 대답해.
아, 그냥 나 깜빵 갈련다.
오빠 이거 후회 안 할 자신 있어? 나 한 입 가지고 두 말 안 해.
그러시든지.
저기 오빠, 우리 얘기 좀 하자.
네가 여기 웬일이냐? 너 빵에 있는 거 아니었어?
그게 아직 수배 때려줬는데 도망다니는 중이야.
그럼 뭐야, 나한테 해코지라도 하러 찾아온 거야?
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만약에 내가 그런 생각이 있었으면 왜 오빠 머리가 아직도 목에 달려있겠어?
아, 그랬구나.
오빤 힘으로 나한테 안 되니까 엄한 생각하지 말고 여기 앉아봐. 우리 차분하게 이야기 좀 해보자. 내가 땅에 심기 전에 얼른 앉아.
그래, 그런데 너 무슨 뭐 고치다 왔니? 그 몽키 스패너는 뭐야?
아, 이거 말하는 거야? 이거 진실의 요술봉이라는 건데 그냥 우리 대화할 때 필요할 것 같아서 가져왔지.
그게 왜 필요한데?
음, 오빠가 거짓말할 때마다 여기 있는 요게 한 바퀴씩 돌아가고 요 귀여운 입이 다 다물어지면 오빠가 아야 하게 될 거야. 그러니까 질문에 사실대로 대답해주면 좋겠어.
어, 어, 알았어.
그럼 질문. 당신은 나를 사랑하십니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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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?
땡, 거짓.
미안, 라이야. 내가 잘못했어.
계속 그런 식으로 해봐. 오빠는 오늘 내 이름이 왜 도라인지 알게 될 테니까.
알았어, 알았어. 사실대로 다 말할 테니까 그 이유 알려주지 마.
그럼 다음 질문. 어떻게 내가 일관된 진술을 했는데 오빠가 무죄받고 그것도 모자라서 무고죄까지 걸 수 있었어?
사실 나 너랑 술 먹었을 때 핸드폰 녹음 기능 켜놨었거든.
아, 그랬구나. 그런데 왜 그랬어? 날 못 믿어서? 내가 무슨 짓이라도 할까봐?
응, 그날 네 눈깔 그거 사람 눈깔 아니었어.
오빠가 보기보다 사람 보는 눈은 있네.
아무튼 그거 증거로 돼서 나 겨우 풀려나왔어.
녹음이라 이게 머리를 좀 썼는데? 그런데 동의 없는 녹음은 불법 아니던가?
그거 법안 발의는 돼 있는데 아직 통과는 안 돼서 불법은 아니라고 하더라고.
아, 이 쥐새끼가 그래서 빠져나갔구나. 이제서야 퍼즐이 풀리네.
미안해, 라이야. 나도 어쩔 수가 없었어.
어, 그런데 잠깐만 오빠. 우리 진실의 요술봉이 무슨 할 말 있다고 하네? 응, 응. 아, 그래?
라이야, 왜 그래?
우리 술봉씨가 무고죄 고소한 거 취하할 생각 없냐고 물어보는데?
알았어, 알았어. 여기서 살려만 보내주면 내가 당장 경찰서로 달려가서 취하해달라고 할게.
오빠 그래 줄 거야? 그럼 나야 고맙지.
당연히 그래줘야지. 생명의 은인인데.
그럼 내가 오늘은 특별히 팔다리 다 붙어있는 채로 보내줄게.
고마워, 라이야. 이 은혜 잊지 않을게.
그런데 잠깐만 오빠, 핸드폰 한번 꺼내볼래?
응? 핸드폰은 왜?
그냥 한번 꺼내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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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게 뭐지? 녹음 기능이 켜있네. 오빠, 새새끼야? 아니면 쥐새끼야?
어, 그게 무슨 말이야?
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. 여기 쥐새끼가 한 마리 있었네.
라이야, 내가 잘못했어. 목숨만은 좀 살려줘.
하하하, 어쩌지? 우리 술봉씨 주둥이가 다 다물어졌는데? 음, 우리나라 법에 고소인이 사라지면 고소도 사라진다라는 법이 있던가?
아니, 그런 거 없어, 라이야. 진정해, 진정.
없어? 그래, 아직 없구나. 그런데 없으면 만들어야지!
호호호 오 나무차 호호.